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함을 드립니다. 2022년 한 해도 하나님께서 은혜로 이끌어 주시고 1월달 마지막 주일 예배를 드리게 하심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 특별히 찬양한 우리 대원들 위해 은혜를 입혀주시고 온 마음 다해 주님을 섬길 때마다 주님께서 이들을 모든 삶 가운데서 인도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우리 모두를 충만케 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제가 또 이렇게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과 예배를 함께 드리게 된 것을 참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또 우리 성도들에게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래전에 우리 성도의 자녀 한 명이 뉴질랜드의 전액 장학금으로 유학을 떠나게 되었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아이를 한번 제가 봤는데 그 어머니 옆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아주 성실하고 아주 참 선하게 참 보여서 참 믿음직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연락을 받고 예배를 따로 드리지 못하고 또 시간이 되지 못해서 기대해 주지 못한 것을 참 아쉬워하고 이렇게 있었던 차에 마침 이제 유학길을 떠나면서 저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인사를 드린다고 이렇게 전화가 왔길래 그래서 제가 얼마나 반갑고 또 이제 축복을 해주고 싶어서 전화상으로 제가 이제 기도를 간절히 했습니다. 그 기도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제 멀리 타국으로 가는데 가정도 떠나고 또 부모도 떠나고 여러 가지 익숙한 환경을 다 떠나고 이제는 정말로 이 익숙치 못한 그러한 생활 속에 가게 될 때에 참 얼마나 어려울까. 그렇지만은 이 학생이 하나님을 찾고 의지한다면은 그리고 그 삶을 살아간다면은 틀림없이 잘 감당하고 또 승리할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복을 빌어줬습니다.
정말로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 성도들이 축복은 어디에 있습니까? 성도들의 축복은 우리 하나님께 있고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 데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진짜 만족을 할 수 있는 곳이 어디에 있습니까? 사람들은 이 세상 살면서 늘 기갈과 갈증을 느끼게 마련입니다. 어떻게 내 한 심령을 만족시킬 수가 없는 그러한 인생을 우리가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그래서 사람들이 기갈의 내용을 보면은 대체로 우리 어떤 인간적인 관계, 육신적인 그런 관계임을 볼 수 있습니다. 보면은 물질이죠. 우리는 모든 것이 물질로 다 평가가 되어지는 것이죠. 능력도 물질, 그 사람의 어떤 됨됨이도 물질, 이래가지고 물질로 모든 걸 평가하기 때문에 이 물질이 우리에게는 우리를 참 기갈시키고 갈증나게 하는 물질 때문에 구속되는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은 이 물질이 우리를 아주 이 마이너스 인생을 살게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자, 보십시다. 우리의 모든 통장을 보십시다. 통장도 보면은 마이너스 통장이죠. 그리고 집이나 자동차나 이런 것들도 보면은 다 무엇입니까? 미리 갖다 쓰고 할부입니다. 마이너스로 쓰고 있는 것이죠. 모든 것이. 그래서 할부 인생, 월부 인생, 대출 인생, 마이너스 인생, 이 물질에 항상 기갈과 갈등을 이렇게 이제 내고 있는 것이죠. 자, 이러한 인생을 우리가 또 살고, 자, 물질만 괜찮은 것이 아니고 우리는 우리의 여러 가지 질고에 인해서 건강 때문에 상당히 어려움을 당하고 있어요. 육신적인 질병. 지금 같은 경우를 보면은 코로나. 제가 이 미국에 와보니까 뭐 코로나 걸린 사람이 앞집, 뒷집, 지금 제가 있는 집 옆집도 코로나 걸려 있고, 딸이 다니는 교회 목사님, 부목사님도 다 코로나 걸려 있고, 제 알고 있는 친척 중에서도 코로나가 걸려 있고, 코로나 걸린 사람 한두 사람이 아니에요. 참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이제 이 코로나를 뭐 큰 어떤 질고로 이제 여기기보다는 뭐 감기 같은 어떤 풍토병 같은 그런 개념으로 이제 이것을 감당하고 있더라고요. 뭐 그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건강적인 문제가 우리를 상당히 힘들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대로 일상적인 생활을 하지 못해서 늘 불평하고 불만한 것이죠. 또 그뿐만 아니라 무엇입니까? 인간관계. 인간관계 진짜 힘듭니다. 뭐 친구관계 힘들어요. 내가 좋을 때 진정한 친구가 되어지는 것이지.
또 그뿐만 아니라 모든 일에 있어서 사람과의 관계가 너무나 힘든 것이죠. 그래서 모두가 정말로 기갈과 갈증을 느끼고 참 만족하지 못해서 이 얼굴에 시름이 가득하고 걱정이 가득하고 우울이 가득하고 힘들어요, 힘들어. 자, 이러한 이 인생 속에서 우리가 그냥 가만히 살아간다고 한다면은 너무 힘들지 않겠습니까? 지금 그렇게 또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뭐라 그랬습니까? 이러한 인생을 살아가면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참 은혜 받을 수 있는, 만족할 수 있는 그러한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있다. 이거를 쓴 사람은 다윗입니다. 다윗이 그가 인간적으로 자기의 입장을 이야기할 때 보면은 자기의 처지가 기가 막힌다는 게 기가 막혀. 기가 막힐 웅덩이에 빠졌다. 그런 말을 하기도 하고, 때로는 자기의 처한 상태가 너무 위기 상황이어서 멀쩡한 정신을 가지고 살아갈 수가 없어서 미쳐버릴 것 같아. 미쳐버렸다. 미치광이 이 행세도 했다는 것이죠. 온전한 정신을 가지고 살아갈 수가 없기 때문에. 또 그뿐만 아니라 제정신이 아닌 정신 나간 자 같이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다. 우리가 이제 사람들이 치매가 굉장히 두려워하잖아요. 나 치매 걸리면 어떻게 할까 그렇게 하는데, 이 치매도요, 어떤 이거 보면은 본인 스스로가 자기의 주어진 인생을 감당치 못하기 때문에 치매가 와서 그 자기 감당하지 못한 것들을 자기가 감당하지 않게 만든다는 그런 의미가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치매는 오히려 그 사람을 도와준다 그런 이야기도 하기도 해요. 제정신을 가지고 살아갈 수가 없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될 때에 이 다윗은 이 부족한 인생임을 전제하면서 오히려 이 부족하지 않는 은혜를 받았다. 놀랍지 않습니까? 부족하지만은 부족하지 않는 은혜를 받았다. 허덕이는 그러한 삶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부족함이 채워지는 축복을 받기를 바라겠습니다. 이거는 정말로 하나님으로 채워지는 것이죠. 부족한 가운데 부족하지 않는 것. 이거 어떻게 인간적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까?
나의 부족함은 하나님으로 채우는 데 있는 것이죠. 나의 부족함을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죠. 저희 우리 이 참 너무나 감사한 우리 성도들이 특권이 뭐냐면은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것으로 채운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구해야 돼요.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 채워주십시오. 이거 우리 뭐 다른 말을 하면은 뭐 간구한다 또는 구한다, 뭐 기도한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여러분, 아무나 하나님께 기도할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자만이 하나님께 나가서 그 소원을 아뢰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의 그 글을 보면은 종일 어떻게 해요? 중얼거렸다. 또 종일 어떻게 해요? 묵상했다. 그리고 목말라 했다. 또 바라보았다. 말씀의 기가를 느꼈다. 이건 다 무엇입니까? 자신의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 것으로 채우기 위해서 그 은혜를 구하는 것이죠. 큰 죄인 복받아 빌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아멘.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세상의 일로 인해서 염려하고 걱정하고 계시는 걸 기뻐하지 않습니다. 염려 걱정이 많지만은 내게 구하라, 구하라. 감춰진 보화를 찾듯이 구하고 찾고 두드려라. 저는 종종 특별한 일이 있을 때마다 우리 성도들에게 안수 기도를 해드릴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 공통적으로 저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어요. 또 제가 느끼는 메시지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뭐냐면은 너가 원하느냐, 너가 바라느냐, 그러면 어떻게요? 구체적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 구하라. 그런 메시지를 주는 것이죠. 그러면은 거기에 합당한 지혜를 준다. 구하라. 참으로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설교가인 템플 목사가 한 번은 영국 캠브리지 대학 채플 시간에 설교자로 초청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좋은 채플 기회에 이 젊은이들에게, 이 엘리트 젊은이들에게 무슨 정말로 인상 깊은 메시지를 전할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그 주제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 앞에 기도 드릴 수가 있다면은 당신들의 장래는 정말로 축복을 받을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가 응답을 받는다. 이 제목으로 이 말씀을 전하기로 이제 그렇게 했습니다. 자, 이 말씀이 인기가 있을까요? 이제 채플 시간에 이제 그 엘리트 학생들에게 이 기도하자라는 설교로 메시지를 정했지만 인기가 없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템플 목사님은 그 영혼들을 사랑해서, 그 학생들의 영혼을 사랑해서 정말로 기도가 필요하다는 교훈을 가르치기 열심히 이제 증거를 했습니다. 자, 아니나 다를까 채플이 끝나고 한 학생이 다가와 찾아왔어요. 목사님, 목사님 설교를 왜 이렇게 하십니까? 지금 첨단 과학 시대에 아직도 기도의 응답이라는 그런 미신 같은 소리를 믿고 있습니까? 우연의 일치를 가지고 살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걸 우연의 일치를 가지고 이 그리스도인들은 기도의 응답이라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제 학생이 목사님에게 힐난을 하는 거예요. 그때 이야기를 듣고 있던 템플 목사님이 뭐라 그러시느냐. 좋아. 기도의 응답이 우연의 일치라고? 맞아. 그런데 그 우연도, 학생, 우연도 그 기도하지 않으면은 그 우연도 나타나지 않아. 그러면 다른 말을 표현하면 무엇입니까? 세상의 일은 절대로 우연이 없다는 것이 우연. 믿습니까?
우연이 없어요. 구하고 찾고 열심히 뛰다 보면 어떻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가만히 있는 자에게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누가 말하기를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저 나무에 앉아있는 새를 보라 하지 않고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움직여야 돼, 움직여. 영국 회중교회의 조세프 파크라는 목사님이 기독교를 이제 저항하는 자들과 논쟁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 한 사람이 이렇게 외쳤습니다. 목사님, 독실한 크리스찬인 스테반이 돌에 맞아 죽었을 때 예수라는 분은 도대체 뭘 하고 있었습니까? 그 순간 파크 목사님은 하나님이 이 지혜를 주셔서 이렇게 말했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스데반에게 자신을 향해서 돌을 던지는 사람들을 원망이 앞서기 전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었다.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원망하기 전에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줬다. 그래서 그 상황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었다. 여러분 누구 승리입니까? 스데반의 승리입니까? 돌로 친 자의 승리입니까? 스데반의 승리죠. 오늘 우리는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거기에 허덕이고 거기에 우리가 힘들어하고 인상을 쓰고 있기 전에 우리는 먼저 기대해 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럼 먼저 해결돼 버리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고 그냥 인간적으로 발버둥 치고 하다 보니까 우리 거기에 넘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구하면은 하나님은 얼마든지 만족함만이 있지 하나님은 부족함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어떻게요? 자존하신 분이고 당신 자체에게 부족이 없는 것이죠. 완전 자존하신 분이에요. <coughs> 전능하신 분이시고 전지하신 분이시고, 다윗은 참 이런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 인생은 참 만족할 수 있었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나로 하여금 푸른 초장에 니게 하시며 잔잔한 물가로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할렐루야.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언제든지 만족해 하시는 은혜를 주십니다. 저는 누구보다도 욕심이 많기 때문에 모든 것이 제 눈에 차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이 만족도가 없는 것이죠. 모든 것이 제 눈에 차지 않는 거예요. 만족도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결핍된 인생이고, 참 불실한 인생을 살아가고 이 삭막한 인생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실제로 그래요. 부족한 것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가 이 교육자라고 해서 돈이 필요 없다. 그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또 목사라고 대인관계가 원만할까요? 목사가 또 대인관계도 힘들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목사라고 뭐 항상 건강합니까? 결결거리고 건강치 않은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아이고 열거를 안 해서 그렇지 안타까운 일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뭐 오늘도 많아요. 그러나 신경이 쓰이고 혈압이 오르고 소화가 안 되고 잠이 안 오고 그럴 수도 있습니다. 자, 만약에 계속 그렇게 한다면 목사 생활 제대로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계속 그렇게 된다면은 일상생활이 제대로 되겠습니까? 절대로 될 수 없죠.
제가 계속 거기에 슬럼프에 빠지고 있다면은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앉아서 저 여러분에게 힘있게 설교 말씀할 수 있겠습니까? 절대로 못하죠. 전혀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설교를 이 메시지를 가지고 힘있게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제 자신을 봐도 부족함이 많이 있는데 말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 그 하나님 아버지께 내가 어떻게 구할 수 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저는 새벽제단에서 날마다 힘을 얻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저는 너무 힘을 얻어요. 배를 부릅니다. 저는요. 만족함을 얻습니다. 그 순간은요. 그걸 붙잡습니다. 다 단칼에 해결되어 버립니다. 도대체 이 세상 것으로요 만족하려고 그러니까요. 정말로 만족 안 됩니다. 그러나 기도할 때에 말씀 주시고, 말씀 붙잡을 때에 기도하게 하시고, 우울할 때 저를 기분 좋게 하고, 제가 쓸쓸할 때에 저에게 위로를 주시고, 방황할 때에 길을 인도해 주시고, 갈증날 때에 어떻게 부족함이 없도록 만족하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보니 만족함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뵐 때 나는 만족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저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나갈 때 날마다 이런 은혜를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이 있을 때면 일이 있기 때문에 기도하고, 바쁠 때는 바쁘기 때문에 기도하고, 힘들면 힘들기 때문에 기도하고, 어려우면 어렵기 때문에 기도하면 하나님 절대로 나 외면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요, 내가 원하는 것보다도 더 좋은 것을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꼭 이것만 달라고 그러잖아요. 아니에요. 지나가고 보면은 하나님이 더 좋은 걸 주셨더라고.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라. 젊은 사자는 사자가 정말 용맹하고 힘 있는데 젊은 사자니까 뭐 부족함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나 세상에서 가장 능력 있는 자들이라 할지라도 만족하지 못하죠. 젊은 사자라도 먹을 게 없어 굶어 줄일 때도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기도하는 자에게는 가장 미약하고 약한 자 같은 양 같은 자다 할지라도 모든 것을 좋은 것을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는 어떻게 기르는 양이죠. 어린 양이죠. 우리 주님은 목자고 우리를 뭐 코끼리다, 우리를 뭐 곰이다, 우리를 사자다 그렇게 표현하지 않지 않습니까? 자, 기도하고 하면은 하나님 앞에 맡긴 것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는 것도 좋지만은 하나님 당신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면은 더 좋을 줄로 믿습니다. 어떤 사람은 기도해놓고 기도했는 대로 안 된다고 원망, 또 기도한 것보다 더 원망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러지 마십시오. 기다려 보십시오. 하나님은 나에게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오고 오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저는 이런 경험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한 대로 내가 원한 대로 되지 않음을 절대로 그걸 가지고 힘들어하거나 실망하거나 하지 않습니다. 다른 길을 내실 것이고 다른 방법을 주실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문제든지 하나님을 인하여서 부정이 아니라 긍정적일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꾸중물이 어떻게 해요? 어떤 필터를 거쳐가면 어떻게 깨끗한 물이 되잖아요. 예? 어떤 꾸중물이라도, 어떤 좋지 않는 오염된 물이라도 우리 하나님 앞에 거쳐가 보십시오. 예, 퍼펙트합니다. 퍼펙트. 완전하신 하나님. 씨를 뿌리는 자가 농부가 이른 비 늦은 비를 기다리듯이 우리는 하나님 은혜를 기다리는 것이죠. 또 하나님 오늘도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기약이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기약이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 여러분들의 기도를 받으시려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그 부족함을 채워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원하는 것보다도 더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2022년 이제 한 달이 다 끝났는데, 예? 앞으로 이제 11개월 남았습니다만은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좋은 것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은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부요를 위해서 주님은 가난하게 되셨고, 우리의 나음을 위해서 주님은 채찍을 맞으셨고, 우리의 생명을 위해서 우리 주님은 죽으셨습니다. 이제는 기도하지 않고 불안해하고 불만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이 어리석음이 없어야 하겠습니다. 당장 내 기도대로 되지 않다고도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기도하고 주님이 가장 좋은 것으로 원래 여러분에게 주실 줄로 믿고, 아니 이 시간 주실 줄로 믿고, 아니 내일 또 주실 줄로 믿고, 다음 달에 주실 줄로 믿고, 그러한 기대에 가득 찬 기도 많이 올리는 그런 한 해의 축복의 한 해를 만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함을 드립니다. 2022년 우리가 믿음으로 살되 이제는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부족을 채워주시고 또 더 좋은 것으로 채워주실 줄로 믿사오니 이러한 은혜를 올해는 충만히 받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